그것보다 진짜 불법적인 거 하나를 한 방 때릴 수 있는 거, 그런 거를 하나 완벽하게 찾아내야 되는데 그거 살살 빠져나가는 거를 잡아챌 수 있는 그런 거를 검사 쪽에서 아니면 판사 아니면은 경찰 쪽에서 뭐가 나와야 되는 거지. 우리가 조사하기 힘든 어떤 그런 거를 터트려주는 사람이 나와야 되는데 그걸 누가 할 것인지. 이문정도 조금은 했지만 뭔지 하여튼 분명히 있어. 분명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못하고 있는 거는 얼마나 지금 막 철저히 그렇게 감싸고 있을까, 막고 있을까, 그걸 볼 수 있잖아. 그리고 세상에 이것도 나는 모르는 거다, 저것도 모르는 거다, 자기 집안에 돌아가는 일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이 큰 나라 돌아가는 사정을 알고 일을 할 거야. 자기 집의 그 작은 일들도 자기 평생이 돌아가는 그 집 여기 저기 옮겨 다니던 그 일도 나는 몰라요. 우리 엄마가 했어요. 그러는 사람이 그런 사람한테 어떻게 <laughs> 이 나라 일을 맡겨. 아니 그거는 진짜 어린애도 웃겠다. 나도 이제는 뭐 해놓고서는 아, 나 몰라요. 우리 엄마가 그랬어요. 그러면 될 거 아니야. 그리고 딸이 잘못한 거를 감싸주지는 못할 망정 딸이 그러던데 이러면은 정말 부모로서 뭐를 하겠다는 건지. 그리고 자기 부인도 정말 기본으로 가보자고. 수신제가 치고 평천하를 그거를 국민학교 때부터 배우는 거잖아. 그건. 청문회 자리에 앉아가지고 나 몰랐어요. 나 우리 엄마가 한 거 몰랐어요. 우리 마누라가 한 거 몰랐어요. 우리 애가 한 거 몰랐어요. 이제 알았어요. 누가 막 갖다 써주면은 그거 읽어주고. 아니 자기 삶은 내팽개치고 한 사람이 나라 일을 어떻게 맡아? 다 남이 해줬다 그러고 그거 해줬다 누가 했다. 아니 그런 사람한테 어떻게 일을 맡기냐고. 자기 것도 꼼꼼하게 처리 못하는데. 그러니까 제 입으로 자기가 나 실력 없습니다 말하는데도 왜 사람들은 그 사람이 실력이 있다고 말하느냐. 도망가는 실력만 있어. 별거 없어. 빠져나가는 실력만 있어. 그런 사람하고 어떻게 정치를 하겠다고 윤석열은 그런 사람을 갖다 올려놨을까? 자기가 여태까지 붙잡혀서 한동훈한테 협박받았던 게 억울하니까 이 판에 한번 고생해라 하고서 올려놨나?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말도 안 되는 거잖아. 거기에서 네가 빠져나와 봐라. 그러면은 뭐 좀 같이 해보자 이런 거 아니야? 그것도 통과 못하면은 이 김에 진짜 잘라보는 거지. 자기가 못 자르니까 국민 보고 이런 청문회를 통해서 한번 당해봐라. 그런 거 아닌가. 만약에 억지로 시켰잖아? 그러면 그 사람이 걷는 한보 한보에서 터지는 어떤 문제라도 다 국민들은 트집을 잡게 돼 있잖아. 현미경, 망원경 다 동원해가지고 옴짝달싹 못하게 국민수사대가 움직일 텐데 고소하다 하고 볼걸? 내가 보기에는 김건희하고 윤석열이 일은 부리고 또 힘들게 해놓고 고소하다 이러고 볼 거라고. 그런 임명밖에는 아니야. 진짜 잘 쓰려면은 숨겨놨다가 어떤 적당한 시기에 자기가 진짜 이런 거 저런 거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안 일어날 때 그때 임명을 해야지. 그런데 지금 그렇게 탕 터트린 건 될 대로 되라 한번 해보자. 진짜 막가는 수지. 부딪혀보자. 너도 부딪혀라. 네가 거기서 살아남으면 내가 쓸게. 근데 같이 쓰면서도 계속 그런 일들을 만들어 놓을 거라고. 그게 그럴 수밖에 없으니까. 왜냐하면 여태까지 터진 모든 일들을 입막음할 그런 위치에 가야 되잖아. 얼마나 힘들지는 뭐 빤히 보이는 건데 뭐 지가 하겠다니까. 자기 잘할 수 있다 그러잖아. 한번 시켜봐. 어떻게 되는가. 그 수밖에 없어. 여기서 막 못하게 해놓으면 나중에 못하게 해서 그렇다고 또 꼬투리 잡고 또 꼬투리 잡고 계속해서 우리 정부가 제대로 갈 수 없게 한 거는 너희들이 아니었냐 이럴 거라고. 자기네들이 잘못한 것도 다 덮어 씌울 거야. 그런 꼼수야. 어느 정도는 놔둘 건 놔둬야 돼. 그래서 스스로들이 자기네들이 깔아놓은 데서 덫에 걸리게 자기 스스로 잘못을 해서 터트리게 만들어야지. 몇 명은 놔둬야 돼. 한동훈 아마도 놔둬도 괜찮을 거다. 아니면은 여기에서 진짜 뭐를 찾아내기 전에는 정말 다시는 못 일어설 만한 걸 찾아내기 전에.